이번 시간에 볼 모듈은요, 여기 datetime이죠. 앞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 date와 여기 time이 이렇게 있습니다. date는 날짜, 그리고 시간. 자, 이 날짜와 시간 정보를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걸 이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함수들, 이런 것들을 이제 또 제공을 해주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날짜를 가지고 뭔가 만들어야 된다. 날짜와 시간, 뭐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 모듈을 이용하셔야 되겠죠. import datetime. 자, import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datetime 이 모듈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볼게요. Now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두고 datetime 모듈에 자, datetime이라는 객체를 이용을 합니다. 뒤쪽에서 이제 보겠지만 일단은 datetime이라는 이름이 모듈 안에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now라고 하는 함수 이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뭘 해주는 거냐면 현재 시간을 now에서 이렇게 가지게 됩니다. 자, 앞쪽에서 이렇게 now 했죠? 그리고 now라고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면 datetime 안쪽에 지금 현재 시간 datetime 객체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2023 뭐 9월 25일 이렇게 날짜와 시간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now 안쪽에는 자, 뭘 할 수 있다? 뭘 뽑을 수 있다? 데이터 뽑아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 프린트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프린트 해놓고 나는 now에 year 요거를 출력을 하나 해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end, 우리 앞 시간에 계속 하던 게 있죠? end, 원래는 이게 있더라 그랬어요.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 그랬는데, 자, 요거 없이 그냥 스페이스, 요거 스페이스 하나를 넣어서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실행. 2023년 출력이 됐죠? 출력이 되었고, 자, 요거 다시 이제 프린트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now.month 이걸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도 end 해놓고 이렇게 해주면 자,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2023 그리고 month 하게 되니까 지금 9월 이렇게 나오죠. 자, print now 그 다음에 day day입니다. day 해주고 마찬가지로 end 해주면 25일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다음 프린트 해주고 now 점 hour 하게 되면 이제 시간 정보를 우리는 출력을 해줄 수가 있어요. 12시, 자, 12시 나왔죠. 그리고 now 점 자, minute 이렇게 end 이렇게 처리하게 되는 거죠. 하나하나 이렇게 데이터 뽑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보는 거예요. Now라고 현재 시간을 가져가게 되는 거고 현재 시간 안에 연, 월, 일, 시간, 분, 초까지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rint now second end 이렇게 해주면 자, 초까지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는 이렇게 프린트를 했지만 우리가 이제 필요한 데이터들 요것도 이제 뽑고 나면 요 데이터들을 조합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형식을 이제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뽑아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 formatting 할 수 있어요. 문자열 형식으로 우리가 시간, 뭐 날짜와 시간 정보를 문자열 형식으로 formatting 처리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시간 formatting 해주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print. 자, now라는 함수예요. 자, str 문자죠. 그리고 format f 그리고 time time 요 함수를 이용해 볼 거예요. 이 함수 안쪽에는 우리가 문자 형식으로 포맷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만들고 싶은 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2000년 점 01월 점 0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자, 15시 10분 10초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보통 이제 여러분들 그 네이버나 다른 뭐 포털이나 이제 웹사이트를 이제 많이 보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연월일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여러분들 눈에 많이 익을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니면 원하면 뭐 이렇게 하이픈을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를 할 수도 있겠죠. 이따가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그러면은 앞쪽에 연을 표현해 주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는 now 안에는 현재 시간을 가지고 있고 아까 만들었던 시간을 가지고 있고 요걸로 formatting을 해주는 거니까 예, 첨자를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Y, Y 대문자 Y 요거 해주고 한 칸 띄고요. 여기 한 칸 이렇게 점은 이제 이거는 패턴이에요. 여기 안쪽에 들어가는 패턴으로 의미하는 거고 문자를 완성을 하겠죠. 그리고 한 칸 띄고 여기 퍼센트 해주시고 M 월을 얘기를 합니다. 점 퍼센트 D 1을 하겠죠. 자, 1, 1, 1, 1 요거 표현하고 나서는 그냥 띄었어요. 여기서 두 칸 이렇게 한번 그냥 띄워버리고 여기에다가 퍼센트 H 대문자 H 그리고 시간 표현할 때 이렇게 콜론 사용하잖아요. 여기 그리고 퍼센트의 대문자 M. 자, 여기 월에서 사용하는 소문자는 월을 얘기를 하는 거고 소문자 월, 여기 대문자 M은 minute 분을 의미합니다. 퍼센트 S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들어갔죠? 무슨 얘기예요? 여기에 있는 이 퍼센트 %Y 쪽에는 이 now 안에 가지고 있는 이 2023이라는 year 값을 해주는 거고 텍스트 점 dot 찍고 한 칸 띄고 뒤쪽에 이제 퍼센트 %m이라고 하는 이 첨자를 이용해서 09 이게 들어가고 월 2, 5 들어가고 나머지 이제 시간, 분, 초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프린트 하도록 되어 있고요. 나중에는 이거 문자 형식으로 반환되기 때문에 이거 이용해서 더 활용을 문자 형태로 출력하는 이런 형태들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는 또 이해하실 게 이거예요. 아, 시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게 datetime이다. 자, 이 안에 이런 속성들을 가지고 있고 여기 datetime.now를 사용을 하게 되면 현재 이 코드가 실행되는 시점에 날짜, 년, 월, 일, 시간, 분, 초 요것들을 여기다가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그 안에 있는 year, month, day, hour, minute, second과 같은 속성으로 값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formatting을 해야 될 때 이렇게 strftime이라고 하는 또 함수를 가지고 있다. 이 안에서 우리가 필요한 연, 월, 일, 시간, 분, 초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첨자들을 제공하면서 여기에 있는 함수를 제공해주고 있다. 자, 이거 이런 식으로 formatting 하려면요, 굉장히 복잡하게 써야 됐을 거예요. 근데 간단하게 이제 첨자를 이용해서 처리를 해볼 수 있고요. 자, 이것도 복사해서 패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복사했습니다. 셀 복사해주고, 자, 이거 하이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건 이제 패턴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점을 찍고 스페이스를 눌러서 한 칸을 이렇게 띄었는데요. 이거는 그냥 문자열 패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도 밑에 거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주면 우리 하이픈으로 바꿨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꿔놓고 이렇게 실행해 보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패턴도 우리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이게 이제 datetime 모듈을 이용했을 때 strftime을 이용해서 이렇게 formatting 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필요한 날짜, 시간, 날짜와 시간들 중에 내가 필요한 데이터 하나씩 뽑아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그리고 이번에 볼 모듈은 자, URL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거. 자, URL 라이브러리 안에는 뭐 여러 가지 또 내부 모듈들이 있어요. 모듈 안에 이제 또 다른 모듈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요것들은 이제 웹 관련된 거, 웹 정보를 추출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 추출 앞쪽에서 몇 번 언급이 좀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웹 크롤링, scraping이라고 얘기도 해요. Scraping이라는 용어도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웹 안에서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을 해야 될 때 이제 웹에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서버 쪽으로, 웹 서버 쪽으로 요청을 해서 데이터를 받아올 때 이때 사용하는 게 URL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고사 이후에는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이 중간고사 이후에는 이제 실제로 이제 코드들을 작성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코드 연습들을 좀 해볼 텐데, 이때 이제 웹 크롤링이라고 하는 요것들 이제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제 그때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많이 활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아, 이런 모듈이 있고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import를 이용할 거고, import를 이용하면서 별칭이라는 것도 이용을 할 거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겁니다. 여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import를 한번 해볼게요. Import 해놓고, 자, URL 이렇게 해서 이제 탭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게 있고요. 우리는 URL lib를 가져옵니다. 자, 금방 얘기했듯이 URL 라이브러리는 여러 개 모듈을 또 가지고 있는 모듈 그룹이에요. 그래서 이 안쪽에 점 해놓고 여기 탭을 해보시면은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여기 request 요청에 대한 부분이고 response 응답에 대한 부분이고 뭐 parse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는 거는 요청을 해서 응답으로 오는 이 데이터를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버에서 제공해주는 웹페이지를 만들 때 뭐 HTML로 만들게 되는데 이 HTML 형식의 구조 요 문서를 텍스트를 우리가 가져오려고 할 때 이걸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URL 라이브러리 안쪽에 request를 사용하겠다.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우리가 호출할 때 이렇게 호출을 해야 돼요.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뒤쪽에다가 as라고 하는 별칭. 자, 요거를 가리키는데 자, 우리는 요거를 req라고 짧게 해서 이제 불러보겠다. 요거 우리가 앞에서 이런 식으로 했죠. datetime. 그럼 datetime 이렇게 불러서 이 모듈 안에 있는 요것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해요. 쓰기가 길기도 하고. 그러면 여기 as라고 하는 이 키워드를 이용해서 얘를 가리키는 별칭을 하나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중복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름을 하나 이렇게 붙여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as 별칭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밑에서 이 req를 가지고 우리는 처리를 해볼 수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웹페이지, 자, 웹페이지 정보를 읽어온다. 자, 웹페이지 정보를 읽어오는데요. 자, 어떻게 읽을까요? 자, 여기 타겟. 자, REQ예요. REQ. 자, 이제 넘어온 데이터를 타겟이나 혹은 뭐 HTML, 뭐 DOC, 뭐 별도의 이제 변수에다가 이렇게 이제 담아두는 겁니다. req 점 해놓고 웹페이지 정보를 읽어오는 거는 자, URL ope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요거를 읽어와야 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걸 읽어올 거냐면요. 우리 소프트웨어공학과 홈페이지 있죠? 그 주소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https 자, 아니면 그 공식 사이트 들어가셔서 위에 있는 주소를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셔도 좋아요. 여기 자, dept 자, scu ac.kr 해주고 컴퓨터 해주고, 자, 뒤에 index.do라고 하는 여기가 소프트웨어공학과 공식 홈페이지 메인 페이지입니다. 접속을 하게 되면 이쪽을 알려주죠. 학교 페이지에서 자, 여기 소프트웨어공학과 홈페이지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 주소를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 타겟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이 문서를 하나 읽어 올 수 있어요. 텍스트 형식으로 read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output 요 변수에다가 자, 타겟 위쪽에 있는 요 타겟이죠. 예, 타겟 점 read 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해주시면 요거를 읽어오게 됩니다. 자, 실행했을 때, 자, 여기 정상적으로 들어왔다는 얘기는 아웃풋 안에 여기에 있는 문서, HTML 문서 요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print 해주고 여기에 있는 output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은 자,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이렇게 읽어왔을 때 여기 있는 거는 다 뭐예요? 많이 보던 첨자죠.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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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 줄바꿈, 줄바꿈, 줄바꿈. 자, 여기는 탭이네요. T, T 이거 보내는 거고, 자, 문서를 보시면 앞에 document type HTML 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 줄바꿈하고 밑에 여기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웹페이지를 한번 열어봤어요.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 경로죠. 이 경로 요거를 이제 카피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페이지 임의의 공간을 이렇게 눌러서 페이지 소스 보기라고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 여기 자, 행이 하나 바뀌었죠. 여기 역슬래시 n 요게 있고 t, t 탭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자, 꺽쇠하고 느낌표 doctype 해놓고 HTML 이렇게 나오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또 개행을 하고 HTML. 자, 여기 밑으로 좀 내려서 보면은 여기 HTML lang하고 co 이렇게 들어와 있네. 여기 보이죠, 여기? 그리고 또 개행이 되고 탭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탭. 두 개 탭. 그리고 자, 헤드가 들어가 있고, 자, 여기에 탭 한 번, 또 탭 한 번 여기 들어갔고, 여기 타이틀이라고 여기 보이고요. 자, 여기에 있는 이 텍스트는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오긴 했지만 한글을 정상적으로 가져오지 못해요. 통신을 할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약속되어 있는 규격으로 통신을 하게 되는데 한글을 제대로 전송을 못합니다. 그래서 인코딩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고, 우리는 읽어서 처리할 때 decoding, 이제 정상적으로 변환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코딩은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형태의 문자 형식으로 이제 변환을 해주는 거고, 한글은 표현을 못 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decoding이라고 하는 거는 인코딩 내 있는 데이터를 원래 형식으로, 한글 형식으로 이제 바꿔주는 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 웹브라우저는 이거를 처리를 해주는 거죠. 웹브라우저는 처리를 해주는 거고, 이 파일 안쪽에서는 자, 바이너리 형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데이터 이런 식으로 이제 주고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서버를 통해서 우리는 데이터 가져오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다.